안녕하세요. 아주대학교병원 피부과 교수 이은소입니다. 요새 겨울이 되니 날씨가 매우 춥고 건조해지면서 여러 가지 피부에 문제가 발생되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질문해 주신 것 중에 하나를 제가 뽑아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겨울만 되면 유난히 볼이 쉽게 빨개져 별명이 홍당무인 삼십 대 여성입니다. 안면 홍조라고 하던데 원인이 무엇일까요? 라고 물어주셨습니다. 제가 한 이십 년 전쯤인가 본 영화가 생각이 나네요. 미스 홍당무라고. 네, 그때도 여주인공이 얼굴이 굉장히 붉어져서 고생하는 내용으로 영화가 나왔던 것 같은데요. 피부에 있는 혈관이 확장이 돼서 얼굴이 빨갛게 되는 것을 다 통칭해서 안면 홍조라고 합니다. 건조한 피부, 폐경기, 주사와 같은 피부 질환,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도 안면 홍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술을 마시면 얼굴이 빨개지는 분도 있죠. 그것도 우리가 안면 홍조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안면 홍조의 원인에 따라서 치료법이 매우 다양한데요. 피부가 많이 건조해지고 자외선에 의해서 자극받고 얼굴이 붉어지는 분들은 피부 보습을 굉장히 열심히 해야 됩니다. 또 폐경기 때문에 얼굴이 붉어지시는 분들은 폐경기 치료를 위해서 호르몬 요법을 받기를 저희가 추천드리고요. 그 외에도 악화 요인으로서 뭐 자외선을 방지한다든지 뜨거운 음식을 먹지 않는다든지 또 매운 음식도 마찬가지고요. 뜨거운 환경에 노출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다음 질문을 보겠습니다. 저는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얼굴과 몸에 각질 제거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각질 제거를 하면 피부에 안 좋다는 말도 있고 주기적으로 해야 한다는 말도 있는데 어떤 게 사실인가요? 이거를 해결해 드리려면 우선적으로 피부의 구조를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 중에서도 표피에 있는 가장 바깥층에 있는 것을 우리가 각질층이라고 합니다. 각질층은 우리 피부 보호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소위 우리가 피부 장벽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각질층은 피부 세포가 계속 재생하기 때문에 언젠가는 저절로 떨어지게 되어 있는데요. 이거를 각질 제거를 해서 인위적으로 저희가 제거하게 되면 피부 보호 능력을 상실하게 되면서 균의 침입도 방지할 수가 없게 되고 피부가 가려워지게 되고 가려워지면 긁게 되고 긁으면 염증이 생기고 염증이 생기면 또 피부가 가려워지고 이 악순환을 되풀이하게 되기 때문에 각질층은 꼭 유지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각질 제거는 안 하시는 게 좋고요. 각질 제거 자꾸 해서 피부가 이제 망가지면 피부 노화도 빨리 옵니다.
그 팩 같은 거 알갱이 팩 각질 제거.
스크럽! 예, 많이 자주 하면 안 좋죠. 습관이 붙어갖고 나는 포기할 수 없어! 이런 경우에는 우리 그 피부 재생 주기가 한 이십팔 일 정도 된다고 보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 살살 조금 때밀이도 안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맞아, 어머니도 일주일에 한 번씩 막 찜질방 가가지고 때밀고
가시죠. 어, 어, 어. 그리고 어머니들이 이제 한 번 가시면 이제 한 두 시간, 뭐 세 시간 막 온탕 갔다 냉탕 갔다가 또 뭐 건식 사우나 갔다가 난리 났어요. 근데 뭘 생각하시면 되냐면 목 오래 하면 어떻게 돼요, 손이?
쪼글쪼글.
쪼글쪼글해져. 그렇게 되면 이미 내 피부가 밸런스가 깨졌다는 소리예요. 시련을 주는 거예요, 내 피부에. 다음 질문, 마지막 질문입니다. 피부가 간지러울 때 병원에서 처방해주는 스테로이드 연고를 쓰면 일반 연고보다 확실히 효과가 있더라고요. 매번 쓰면서도 스테로이드 성분이 걱정이 되는데 부작용 없는 올바른 사용법을 알려주세요. 예, 스테로이드 연고는 정말 환자분들이 엄청나게 두려워하는 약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지만 스테로이드 연고처럼 굉장히 좋은 치료제가 없습니다. 잘 알고 사용하시는 게 매우 중요한데요. 부위에 따라서 연고의 강도도 잘 결정을 해야 될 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거는 연고의 양입니다. 우선 각자 검지손가락을 이렇게 내밀어서 여기 한 마디, 여기 한 마디에 연고를 한 줄로 이렇게 짭니다. 그래서 여기 한 줄이 딱 되면 요 양을 가지고 본인 손바닥 두 개만큼의 면적을 바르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많이 발랐는지 조금 발랐는지 모르겠다. 그런 경우에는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연고를 다 바르신 후에 화장 티슈를 하나 거기다 이렇게 한번 대봅니다. 이렇게 댔을 때 배어 나오면 너무 많이 바른 거고, 배어 나오지 않으면 적당량을 잘 바르신 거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우리나라 겨울의 특징이 춥고 건조한 날씨가 특징입니다. 내 피부를 수분을 잘 지키도록 보호를 해야 되는데요. 꼭 지켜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첫 번째로 올바른 목욕법입니다. 샤워를 매일 하는 분이 굉장히 많은데요. 아주 좋지 않은 방법이고요. 겨울철에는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아, 냄새.
아니, 냄새 안 나지. 물의 온도도 굉장히 중요한데 내 체온보다 조금 높은 정도? 한 삼십구 도 정도? 약간 산뜻하지만 그래도 그게 피부에는 굉장히 좋은 온도입니다. 십오 분 이내에 빨리 끝내고 나오셔야 돼요. 오래 할수록 안 됩니다. 뿐만 아니고 샤워를 끝낸 후에 바로 보습제를 전신에 바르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집에서는 가습기를 사용한다든지 빨래를 넌다든지 방 안의 습도를 유지할 수 있도록 주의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야만 겨울철에 악화될 수 있는 피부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매우 도움이 됩니다. 네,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